다음은 시스템입니다. 시스템을 재시작하기 위해서는 시스템 재시작에 들어가서 재시작 버튼을 누르게 되면 카메라가 재시작이 되겠습니다. 초기화도 마찬가지로 초기화를 누르게 되면 초기화가 되겠습니다. 현재 위에 네 가지 설정들에 저장된 정보를 내보내서 저장해 놓으셨다가 나중에 동일한 카메라의 설정이 필요하실 경우에 설정 가져오기를 통해서 저장된 설정 파일을 가져오게 되면 카메라의 기본 설정들이 동일하게 적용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의 날짜와 시간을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기본은 표준 시간을 통해서 아시아 서울 시간을 자동으로 끌어오게 되어 있고요. 수동으로도 원하는 시간으로 설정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시스템 로그입니다. 접속했던 로그 기록들을 볼 수 있는데요. 시작 날짜와 종료 시간을 설정하여서 로그를 검색해서 정렬 방식은 오래된 순부터 아니면 최신 순부터 로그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어떻게 접속했는지 로그를 볼 수 있게 되고 있고요. 시스템 정보는 아까 처음에 보셨듯이 카메라의 펌웨어 정보라든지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것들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라이브 영상은 말 그대로 아까 카메라에 볼 수 있는 라이브 영상을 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로그아웃은 접속되어 있는 웹뷰어를 로그아웃을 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이렇게 누르시면 카메라가 다시 로그아웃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웹뷰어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